뭐야? 불안하게?
Climbing through the doggy door used to be a lot easier when I was 11.
내가 11살 때는 강아지용 출입문으로 기어다니는 게 쉬웠다. 아, 나 무서운데 지금? 난 간다 이 새끼야. 아, 제발 제발. 어? 나 들어가자고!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봐봐, 일어나지를 못한다니까. 일어나지를? 어떡하라는 거야? 아이 그만해 개새끼야! 저 개놈 자식이. 쟤만 왜 로봇처럼 말하냐고? 쟤 로봇같이 생겼잖아. 나는 사람같이 생겼고. 왜요? 지금 절 욕하시는 건가요? 나 이 투비를 제 칼에 썰리고 싶으신가요? 저 지금 나인스가 없어서 예민하거든요. 조심해주세요. 아시겠어요? 투비가 저고 저가 투비예요. 오늘부터 전 투비였나요?
네. 저요?
네, 그 돈 더 주라고, 편집자 돈 더 주라고 혹시 돈이
네, 제가 도네했네요. 아, 그거요. 그거 저 아니에요. 저 진짜 아니에요.
아니 그런 돈이 왔더라고요.
어, 아, 근데 그런 여론이 있다는 거는 조금 그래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하네요.
<laughs> 그래서
제가 한 거는 아니지만, 아, 뭐 저는 뭐 월급 솔직히 뭐 많이 안 받아도 괜찮습니다. 뭐 집구석에서 이렇게 하는데.
아, 그 말씀은 지금 월급이 너무 적다는 말씀이신가요?
아니, 아예 또 그렇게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린 건 아니지만, 또 올려주시면은 그냥 감사히 받는 거거든요.
<laughs> 아, 지금 또 마침 준비가 되었네요. 말 돌리는 거 아닙니다. 준비가 되었습니다.
아, 네.
자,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저와 편집자분은 이런 급여 문제는 잘 이야기해서 서로 잘 협의 중에 있습니다.
네. 네. 잘 협의돼서 잘 받고 있으니까 너무 제 살림살이에 걱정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
돼지! 이대진 귀엽네?
약간 이 아가씨 돼지가 보는 눈 뭐야? 너네 뭐해? 문 열어! 열어! 들어갔어야 돼! 열어! 문 열어! 이 새끼들아! 나가 아니라 괜찮아요. 그래서 제가 게임 검색한 흔적들이 이렇게 다 남아있어요. 그래서 가끔씩 익스플로러 창을 절대 안 켜요. 왜냐면 게임 찾아보고 예습 <laughs> 흔적이 남기 때문에 <laughs> 이거는 다음에 하려고. 이거는 오늘 2부 때 시간이 되면은 이거 하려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항상 인터넷 켤 때 이걸로 키는 거예요. 방송용 인터넷 요거고요. 제 개인 인터넷은 이거거든요. 보면은 다 온갖 게임 그 흔적밖에 없어. 다 게임 찾아본 흔적밖에 없어. 아, 물 좀 떠올게요 저. 아, 정말 슬프다. 재정아, 내 방송 많이 봐줘라. 재정아. 고맙습니다. 1,000원 감사합니다. 다루다루 다람쥐지 무조건. 됐다. 다루다루 다람쥐. 마음에 드니? 다루다루 다람쥐? 좋아라. <laughs> 얘도 세 번 말하네. 다루다루 다람쥐. 어? 다루다루 다람쥐, 다루다루 다람쥐, 다루다루 다람쥐. 좋았다. <laughs> 따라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하철 아니에요. <laughs> 버스 손잡이가 아니고 나도 따라하는 건데. <laughs> 나도 따라 결투 신청이 아니고 이렇게. 유튜브 구독 야했습니다. 1,000원 감사합니다. 야! 아, 놀래라. 놀랬잖아.
결국 승달이는 박쥐면서 헌터인 판다렌 사냥꾼이잖어.
아니, 그냥 차라리 여기 편도 안 되고 저쪽 편도 안 되면 저는 그냥.
We bop and zippity hop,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.